디렉터 commentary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그래픽이 좀 진짜 그 양산형 게임, 중국 양산형 게임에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 그래픽 지금 자체가.
히트2는 채널별로 차등화된 규칙과 컨텐츠를 가진 형태입니다. 첫 번째 채널은 VIP 채널이며 이 채널은 항상 PK가 가능합니다.
어? 오, 과금러들이 왜 과금을 하겠습니까? 본인의 그 강함을 증명하려고 과금을 하지 않습니까? 과금러들이 들어갈 수 있는 채널이 따로 있고,
이 VIP 채널에서는 위험한 공간인 만큼 경험치와 아이템 drop률이 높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아이템하고 경험치가 높게 설정돼 있다.
더해서 VIP 채널에 등장하는 보스들은 추가 보상을 drop하게 됩니다.
오,
두 번째 채널이 1채널입니다. 1채널부터는 투표를 통해서 PK 가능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투표를 통해서 PK 가능 지역이 될지 평화 지역이 될지
자, 잠깐만, 이거 보셨어요? 둘이 PK 하는 거 보셨습니까?
1채널부터는 투표를 통해서 PK 가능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와, 전혀 긴장감이 전혀 없는데요, PK가?
앞서 설명드린 투표를 통해서 PK 가능 지역이 될지 평화 지역이 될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말뚝딜인데? <laughs> 둘이 봐보세요.
1채널에는 보스도 등장하는데요. 1채널 이후 채널이 PK 지역으로 결정이 되면 경험치와 아이템 drop률이 상승합니다. 2채널 이하는 1채널과 동일하게 PK 가능 여부가 투표 결과에 영향을 받고 보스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안정적인 farming을 희망하신다면 후반부 채널에서
아, 보스는 안 나오고 경험치도 좀 낮은 대신에 후반 채널에서 사냥을 하면 PK 당할 일도 없고, 뭐 보스도 안 나오지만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
플레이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몇 가지 항목은 시스템화할 수 있었지만 몇몇 항목들은 업데이트와 좀 연관된 부분이었기 때문에 따로 약속드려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저분들이 많은 노력을 통해 획득한 아이템의 가치를 훼손하는 판매 행위는 어떤 방식으로든
야, 엔씨가 쇼케이스에서 했던 말 그대로 하네. 아이템 가치 보존. 뭐 유저들이 뭐 가치 보존 얘기한 적도 없어요. 지그들이 먼저 게임 출시하기 전에 나와가지고 뭐 가치 보존 해주겠다 뭐. 그러니까 히트2에서는 아이템을 게임사에서 제작을 내놓지 않겠다라고
이런 애매한 표현이 아니고 명확하게 약속.
명확하게 약속 드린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완전한 형태의 개인 거래 지원입니다. MMORPG 하시다 보면 개인 거래 지원하겠습니다.
개인 거래 지원.
세 번째 약속드릴 내용은 매출을 위한 꼼수 부리지
희귀 등급까지. 자, 매출을 위한 꼼수를 부리지 않겠다는 점. 와, 이거 게임사에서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은 멘트인데요. 와, 매출을, 이거 어차피 게임사는 매출을 위해서 게임을 만든 거지, 자신감이 있다는 얘기인가요?
미리 양해 말씀 구하자면 히트2에는 캐릭터와 펫 뽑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잠깐만. 이미 지금 얘기했어요. 미리
그러면 히트2에는
캐릭터와 펫 뽑기가 포함이 돼 있다고 일단 얘기는 했습니다. 지금 밝혔어요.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 이 느낌이죠. 리니지가 엔씨소프트가 매를 늦게 맞아가지고 존나 맞았어요.
뽑기 형태를 빼고 어떤 방법이 있을까 굉장히 좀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최소한의 매출 확보와 그리고 과금을 통한 만족스러운 성장감을 제공하는 더 좋은 방법을 저희가 찾지 못했습니다.
아하! 찾지 못했다. <laughs> 씨발, 이러니까 계속 리니지 like 게임이. <laughs> 야, 너네들이 안 찾으면 어떡해. 찾아야지 마.
이 부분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아, 죄송하게. 아, 이 개새끼. 아니, 뭐야. HIT2 뭐야. 애초에 그냥, 어? 캐릭터 뽑기, 펫 뽑기 인정하고 들어가는 부분인가? 뭐야, 이거.
다만 한 가지 약속드리는 내용은 히트2에서는 동일 등급에서 차등 확률을 적용하거나 합성에서는 나오지 않고 뽑기에서만 획득 가능한 내용이 일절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뽑기에서만 획득할 수 있는 결과물 제외. 이게 뭐냐면 이제 합성이나 이제 뭔가 리니지 W나 뭐 다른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니지 라이크 같은 게임들은 이제 뽑기로만 나오는 애들이 따로 있어요. 따로. 합성을 통해서 나온 애들 따로 있고. 이게 없다. 이런 건 없다.
그동안
그러니까 무조건 과금을 통해서 나오는 애들은 없다. 거의 인게임 내에서 이게 노력하면 나올 수도 있다.
게임 업계에서 노하우라고 알려져 매출에는 도움이 되었지만 유저분들께 과도한 지출을 유도했던 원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약간 엔씨소프트를 돌려 까는 거죠.
더불어 클래스 뽑기를
어? 이거 뭐야? <laughs> 야, 이거 뭐야? 리니지 W 이거 빨간 기둥인데요? 아, 이것까지 따라한다고? 이거 약간 그 오딘의 그 망토 쓴 느낌도 좀 비슷한 거고. <laughs> 아니, 이거 누가 봐도 이거 리니지 W 체스판 아닙니까? 예, 금리 페일러 나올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이거 리니지 W인데?
진행하다 보면 내가 원하지 않는 상위 등급의 영웅이 나와서
아, 이거 너무 똑같다. 야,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는 리니지 W, 이거는 오딘이네. 이거는 오딘이네. 맞죠? 여러분들 맞죠? 오딘 전설 등급 이상부터 여기 뒤에 그 아우라 나오는 거. 야, 이거 약간 좀 교묘하다. 약간. 이거는 린 W, 이거는 오딘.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게 되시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희귀 등급 이상에서는 100% 유저분들이 원하시는 클래스가 나오는 특별한 픽업 가챠 시스템을
야, 이것도 완전 그 리니지 엔씨소프트 저격했네. 예, 저격했네. 그러니까 본인 클래스는 다른 클래스 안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희귀 등급 이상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제 뭐 궁수다 그러면 이제 궁수만 이제 나오는 거고, 뽑기로 했을 때 합성이든.
내가 이제 기사로 했을 때는 기사 클래스만 이제 변신 캐릭터가 나오는 거고, 지금 리니지 W가 욕먹고 있는 게 내가 원하는, 내가 지금 기사를 하고 있지만 내가 활영변이 나와가지고 활영변으로 강제로 갈아타는, 내가 요정을 하고 있지만 활영변이 안 나와서 격수 영변이 나와가지고 강제로 갈아타는 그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키우는 클래스에 뽑기만 나온다는 거예요. 예, 이게 약간 엔씨로 <laughs> 돌려깐 것 같은데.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약속은 무소과금 유저들을 위한 준비입니다.
자, 이게 제일 중요하죠. 무소과금들을 위한, 준비. 받쳐주는 유저들, 무소과금들이 있어야지 그 게임이 살아나거든요.
게임의 시작부터 끝까지
근데 하지만 여기 매크로들이 많으면 무소과금들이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과금러들은 매크로 있든 없든 어차피 상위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면 되는데, 무소과금들은 매크로가 생기면 사냥을 할 수가 없어요. 접을 수밖에 없어. 결국은 나중에는 그거를 잘 잡아야 돼요.
정말 무소과금 유저들을 위한 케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케어 열심히 하겠다고 합니다.
서버의 주요 방향성이 무소과금 유저분들이 유료 재화 확보를 위해 활용하는 인게임 보상 요소 절대 BM 상품에서
아, 그러니까 매크로는 제외하고 일단은 없다고 가정을 하고, 무소과금 유저들이 필드에서 얻는 재화들, 그런 재화들은 절대 BM 요소에 포함시키지 않겠다. 그러니까 쌀먹들도 뭔가 노력한 만큼 아웃풋이 나올 수 있게끔 BM 요소에 포함시키지 않고 개별적으로 관리를 하겠다, 이거 같습니다.
판매하지 선순환 구조 꼭 달성하겠습니다.
예, 선순환 구조로. 예. 무소과금 유저, 지금 이거는 선순환 구조가 맞아요. 근데 여기서 무소과금 유저 밑에 매크로들이 거의 90%를 차지하잖아요, 지금 리니지 W에서는. 매크로를 못 막으면 이 선순환 구조가 절대 정당화, 이게 합리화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조, 선순환 구조라는 거는 매크로가 없을 때 말이에요.
이제 계정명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일단 저는 휴고 1서버로 지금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휴고 1서버예요.
이 투표 현황은
잠깐만요. 이거 잠깐 이거 내용 좀 볼게요. 이거 뭐지? 일반 채널의 모든 필드를 안전지역으로 설정한다. 또는 일반 채널의 모든 필드에서 획득하는 경험치 드랍률 골드가 증가한다. 아, 그러니까 필드를 안전지역으로 만들 것인지 아니면 안전지역이 아닌 대신에 경험치 드랍률 골드를 증가시킬 것인지에 대한 투표를 하는 거네요. 이거는 좀 신박하다. 이건 좀 신박하네. 그러니까 모든 유저들이 이렇게 투표를 한다는 거죠. 그 서버에서 이렇게 각각 서버별로 이렇게 다 개별적으로 이렇게 적용이 된다는 거죠. 괜찮네. 그러니까 막피가 존나게 많아. 그런 서버들은 이제 사람들이 투표를 해가지고 안전지역으로 설정을 하는 거지. 그러면 막피들이 활동을 못 하는 거죠. 일단은 제가 지금까지 한번 본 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이게 그 액션, 히트원의 그 액션 RPG 감성은 많이 못 살린 것 같아요. 많이 못 살린 대신에 그 MMORPG의 자사 위주의 그 게임으로 좀 변질이 좀 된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근데 거기에 뭔가 그 엔씨소프트의 부조리한 부분들, 비합리적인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개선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캐릭터랑 펫 시스템은 이제 뭔가 미리 오픈을 했죠. 어쩔 수 없다. 그거는 이제 과금적인 요소 매출을 위해서 그거는 이제 새로운 아이디를 발굴을 자기네들이 못했다라고 말을 하면서 펫이랑 캐릭터 이게 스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올 것이다라고 이제 미리 그 유저분들한테 양해를 지금 구한 상태예요. 그래서 액션 RPG로서의 그 면모는 조금 사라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자, 8월 25일 자정 HIT2 정식 출시라고 합니다. 네, 저는 8월 26일 날 연차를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 얼마 한 달도 안 남았어요. 제가 미르엠 프로모션이랑 좀 겹치긴 하는데 일단은 저는 HIT2 해볼 거예요, 나중에.